자, 이번엔 교과서 내신 대비인데 칠 과가 나왔네, 그지? 가우디에 대한 얘기가 나왔어. 가우디 반갑네. 이거 중학교 때 니들은 모르겠고 연성중이나 청량중 나온 친구들은 이 가우디에 대해서 한번 배웠어. 그 교과서에 이게 나오거든. 수민이는 학교 어디였냐? 인천중에 너도? 아, 그럼 너도 가우디 모르겠구만. 아쉽네. 연성, 연성중이나 청량은 가우디가 나오거든. 그래서 한번 배워. 자, 그래서 가우디의 얘기입니다. Architect inspired by nature. 자연에서 영감을 얻은 건축가인데 여기서 잘 봐. Architect가 건축가다. 알겠니? 여기에 유알이를 붙이면 이게 뭐냐면 건축이야. 야, 이거 생각보다 많이 나오거든? Architect가 나와야 될 자리에 architecture를 넣고 architecture가 나와야 될 자리에 architect를 넣거든? 근데 이거 니들 생각보다 많이 틀려. 소름. 이해되니? 이해됐죠? 잘 봐. 이런 거 틀리면 죽일 거야, 진짜. 자, 봅시다. Most industrialized countries have produced a number of good architects. 자, 대부분의 산업화된 나라들이죠. 중요한 거야. 피피형. 산업화된 나라들이, 나라들은 생산해왔다. 됐습니까? 많은 좋은 건축가들을. 됐나? 뭐 여기서 시험에 나올 것 같은 거, 여기 most 대신에 뭘 물어볼 수 있을까? 부사 형태 쓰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볼 수 있을 거고, 여기 피피 대신에 ing 쓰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볼 수 있을 거야. 됐어요? 그리고 여기 완료 시제 쓰여 있다. 잘 확인하고. 됐죠? 자, a number of는 다른 말로 뭘로 바꿀 수 있다? many로 바꿀 수 있다. 체크해 놓고. 됐습니까? 자, 이거 내용은 그렇게 안 중요해. 왜? 니네들 다 내용은 알지? 그지? 시험에 나올 법 같은 것들만 많이 찍어줄게. Few countries, however, however 나왔잖아. 그지? 자, 문장 사이에 있으면 앞에, 맨 앞에 집 넣고 빼, 빼가지고 해석한다. 알고 있죠? 그러나, 얘 나오면 뭐야? 기본적으로 순서, 삽입, 나올 수 있다. 잘 체크해놓고. Few countries, 여기 few가 중요하지. 이 few는 뜻이 뭐야? no야. no로 봐라, 그냥. 됐어요? 그, 그 no는 부정을 어디다 해? 동사. 됐죠? 그러면, 그러나 나라들은 주장할 수 없다지. 됐어요? 그러나 나라들은 주장할 수 없다. 뭘 주장할 수 없어? To have produced a great architect. 여기 보면 to 부정사인데 to have pp 나왔지? 그지? 자, 이거는 to 부정사인데 to 부정사에 완료 시제가 쓰여 있으면 뭐냐면 문장의 동사보다 한 단계 과거입니다.
뭔 말인지 되냐? 지금 여기가 claim이 현, can claim 오면 현재지. 그지? 그럼 이 to부정사는 시제가 뭐라고? 과거. 만약에 여기가 could claim이었어. 그러면 여기 시제 과거지. 그리고 to부정, to have 피피가 나오면 뭐야? 과거 완료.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여기 to have 피피 나왔다. 잘 체크해놔라. 그리고 여기 few 대신에 뭐 a few라든가 아니면 little이라든가 나오면 다 안 된다라고 체크해놓고. 됐니? little은 왜 안 돼? 뜻은 똑같아. little 뒤에 셀 수 없는 명사 나와야 돼. a few는 뜻이 달라. 약간이야. 있는 거야. 됐죠? 자, one country that can make that claim. 그 주장을 할 수 있는 한 나라지. 됐어요? 자, claim. 여기서 말하는 게 뭐니? That claim이 뭘 말해? 이거잖아, 이거. 이거. 이거잖아. 그지? 아주 위대한 건축가를 배출했다라고 주장할 수 없는 거. 됐습니까? 위대한 건축가를 배출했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주장이죠. 말할 수 있는 주장. 됐습니까? 이것도 지칭 추론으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는 뭐야? 스페인이죠. 그러니까 이게 주어니까 수일치 조심해라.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there, 거기에서 어딥니까? 스페인이죠. 됐습니까? 여기까지? 자, at the summit of the nation, nation's architectural genius. 여기까지 묶어서 부사구고. 자, stands 동사, 안토니 가우디 주어. 도치되어 있는 문장 나왔습니다. 됐죠? 음. 그 나라의 건축적인 천재의 정상에 있다. 누가? 안토니 가우디가. 됐죠? 당연히 그럼 여기서 뭘 물어볼까? 이거 수일치 많이 물어볼 겁니다. 얘랑 수를 맞춰야 되니까 S 붙여야 된다. 잘 체크해 놓으세요. 됐죠? 여기까지 모르는 거 없지? 자, 넘어가자. 자, 지금부터 무슨 얘기 할 것 같아? 가우디 얘기하겠지, 그지? 가우디는 누구야? 스페인 사람, 그지? 어떤 새끼? 건축가인데 어떤 건축가? 천재, 위대한 건축가. 됐죠? 자, 그리고 이 지문에서 보면 이 교과서에서는 수동태가 존나 많이 나오거든? 체크 다 해놔. 나올 때마다, 알겠지? 음, 키포인트가 될 거야. 자, 가우디는 태어났어. 캘리포니아, 스페인에서 천팔백오십이 년도에. 이걸 알아야 되냐? <laughs> 자, 어쨌든 봅시다. As a child, 어린 시절, 그는 fascinated는 뭐야? 매혹 당했지, 그지? 매료되었어. 무엇에? The natural wonders. 뭐야? 그 자연의 경이로움에. Of the surrounding countryside. 시골 풍경의 자연의 경이로움에. 됐습니까? 매료되었어. 여기서 봐야 될 거 was born 쓰였다, was fascinated 쓰였다, 그리고 surrounding이 ing로 쓰였다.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가우디는 어린 시절부터 어디에서 어디에 매료되어 있었다? 자, 씨발, 시골. 자연 씹새야. 자연에 매료되었다. 됐죠? 됐니? 자, 그 다음. 자, 가우디는 흥미가 있었대. 가우디는 take an interest in architecture. 건축에 흥미가 있었고, 지금 이게 동사다잉. 그리, 어, 어린 나이에, 그리고 studied, 얘랑 연결되니까 과거 형태 써야 된다 잘 기억하고, 공부했다. 건축을 어디에서? 바르셀로나에서. 그죠? 자, 이 바르셀로나가 어딘지 모를까봐 컴마 명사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동격인 거지. 그 도시인데 어떤 도시야? Would become home to his greatest works. 그의 가장 위대한 작품의 고향이 될 입니다. 됐죠? 그리고 여기 문장 이 교과서에서 보면 니네 앞에 책 잘 안 보지, 그지? 니네 선생님들 이거 본문만 나가시지? 맞냐? 교과서 수업 안 하시지 않냐? 본문만 수업하고 넘기시지 않아? 교과 수업 잘 안 되는구나, 이 새끼. 학교 수업을 잘 안 듣네, 이 새끼들. 아, 그럼 뭐로 하냐? 아, 그래? 그럼 거기 뭐 이것만 나와? 그지? 그 교과서 보면 뭐가 나냐면 여기 포인트가 두 가지 나오거든? 문법 포인트가. 하나가 뭐냐면 수동태고, 하나가 뭐냐면 관계부사야. 됐니? 그럼 여기서 뭘 건들 것 같아? 난 이걸 건들 것 같아. 왜? 자, 봐봐. 니네가 알고 있는 관계부사 the city, 장소지. 여기 where 나오면 되잖아. 돼, 안 돼? 안 돼, 이 새끼야. 왜 안 돼? 관계부사 뒷문장 완전해야 되거든. 근데 뒤에 주어가 없잖아. 주어가 없잖아. 이런 거 낚을 수 있어, 충분히. 이해되니? 그래서 조심해. 알겠지? 응. 자, 가우디의 디자인은 아주 깊게 영향을 받았대. 어디에? 자연의 형태들에. 됐죠? 자, 중요 포인트 다시 찝어준다. 과거 쓰였다, 과거 쓰였다. 자, 체크. 여기 조심해라. 여기 관계 대명사지, 관계 부사 아니다. 그럼 얘를 which로는 바꿀 수 있을까, 없을까?
되지. 되죠? 근데 where는 바꾸면 안 돼. What 된다 그러면 죽여버릴 거야. 됐죠? 자, 그리고 여기도 보면 수동태에 쓰여 있다. 잘 체크해놓고 여기 deeply를 deep으로 바꾸면 안 된다. 형용사 다른 뜻을 가지고 있어. deep도 부사가 될 수 있어. 근데 얘는 물리적인 깊이야. 정말 눈으로 보이는 깊이. Deeply는 눈에 보이지 않는 깊이. 매우라는 뜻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 forms and nature 이거는 빈칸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왜? 가우디가 어디에 영향을 받았다고? 자연의 형태들의 영향을 받았다. 이거니까. 이해됐죠? 자, 계속 보자. 그는 이해했어요. 무엇을 이해했냐면 그 자연의 세계가 가득 차 있다고 이해했습니다. 무엇으로? 곡선들로. 그죠? 휘어진 선들이니까. 자, rather than 뭐라, 뭐, 뭐, 뭐라고 하기보다는 오히려 straight line, 직선이라고 하기보다는 오히려. 됐습니까? 직선보다 곡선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이해했대. 자, 그래서 그럼 가우디의 건축물은 직선이 많아, 곡선이 많아? 곡선. 왜? 가우디는 어디서 영향을 받았다고? 자연에서 영향을 받았는데 자연은 뭐가 많다고? 곡선. 그러니까 가우디의 건축물에 뭐가 많다고? 곡선. 이해되지? 응. 그래서 여기 부분 위치, 위, 아래 부분 위치를 다 외워놔야 돼. 왜? As a result 때문에. 됐습니까? 즉, 따라서 이거잖아. 그지? 그 결과니까 위, 아래 부분 위치 전부 다 외워놓으시고 as a result 나오는 거 당연히 연결사 정도 외워놓으시고. 됐습니까? 자, 그 결과 most of his construction, 대부분의 그의 건축물들은 use, 사용한다. 무엇을? 휘어진 돌들과 동물들 또는 식물 모양의 디자인을 사용합니다. 됐죠? 여기까지 됐나? 자, 포인트. 여기에서의 that은 뭡니까? 명사절이야. 목적어 자리에 있는데 얘 생략할 수 있어, 없어? 있어. 이거를 뜬금없이 which로 바꾸면 죽인다. 알겠니? 이거 what으로 바꾸면 돼, 안 돼? 안 돼. What으로 바꾸면 왜 안 돼? What 뒤는 불완전해야 돼. 됐죠? 자, 그리고 여기 be full of 요 정도 외워놓고 여기에 curved가 라인을 꾸며주는 거니까 피피 형태로 써야 된다. 반드시 기억해놔라. 알겠죠? 어. 자, 그리고 만약에 잘 봐봐. 여기 curved line이랑 straight line이랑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위치 잘 기억해놔. 됐지? 이거 rather than 때문에 니들 되게 헷갈려 하더라고.
여기라고 하기보다는 이거야. 이름이? 뒤에 거라고 하기보다는 앞에 거야. 그러니까 직선이라고 하기보다는 곡선으로 가득 차 있다라는 것을 이해했다는 거지. 그지? 이거 만약에 영작하시오 나오면, 영작하시오 나오면 이 자리 헷갈려서 틀려, 이 씨평키를. 박세양 죽일 거야, 진짜. 알았냐? 응? 유찬이 씨평키 잘 듣고 있냐? 이 씨부라 새끼 너 나 몰래 듣고 있다며? 유튜브로. 이 새끼 아름다운 새끼 죽여버릴까 보다. 빨리 쳐와라. 이. 자, 그리고 여기 연결 다시 그리고 most of 나왔잖아. 그지? most of가 나왔을 때는 기본적으로 뭐 조심해야 되면 수일치 조심해야 돼. 되니? most of 뒤에 나오는 이 명사의 수를 맞춰줘야 됩니다. 이 명사가 지금 단수야, 복수야? 복수. 여기 s 붙어있지? 그러니까 이 use에 s를 붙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체크해놓고 여기 curved 이 새끼야 동사로 보면 죽여버릴 거야. 알겠냐? 이 curved는 stone 꾸며주고 있는 거야. 됐죠? 그리고 여기 피피 나오는 거 다시 한번 잘 확인해. 여기 피피의 향연이야. 알았냐? 됐죠? 이 정도면. 됐니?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알겠지만 A, B, C로 순서별 나올 수 있는 거 나눠놨으니까 잘 확인해라 좀 제발. 알았냐? 이 교재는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알았냐? 자, 가우디의 작품은 여기서 work가 뭐다? 작품이야, 작품. 그죠? 가우디의 작품은 또한 이제 이 또한 때문에 뭐가 나올 수 있냐면 순서가 나올 수 있어. 이 문장 자체가 삽입이 나올 수도 있어. 왜? also 때문에 위치를 알 수 있거든. 이해됐죠? 그래서 여기도 위치를 이것만큼은 아니지만 외워두는 게 좋아. 이러니? 가우디는 또한 여기 또 뭐 나오냐? 수동태 잘 체크해놔야지. 그지? 가우디의 작품들은 또한 알려져 있대. 됐습니까? 또는 뭐로 유명하대. 뭐로 유명해? bold 컬러거든. 근데 우리가 bold 하면 무슨 뜻이니? 뭐라고? 진한이지. 근데 여기서는 뭘로 쓰였냐면 대담한으로 쓰였어. 그래서 니네 학교 선생님들이 이걸 이용해서 영영풀이를 낸친다. 니네 학교 영영풀이 나오냐? 안 나왔으니까 나올 수도 있어. 이번에 갑자기 진도 늘린 것도 이상하고 느낌 이상해. 그지? 어, 무슨 말이지? bold가 진한이 아니라 대담한이라는 걸 알아야 돼. 여기서는. 이해됐죠? 자, 그것의 대담한 색깔의 사용으로 유명하대. 됐어요? 그리고 이거 건들면 니도 마트에 가지. 이거 전체 나올 수 있어. 왜? as가 있고 to가 있거든. as는 뭐야? 명사로서 알려져 있다. to는 명사에게 알려져 있다. for는 명사로 유명하다. 이 뜻이야. 세 개 다 구별 확인해놔. 됐죠? 자, 그는 뭐 했어? 장식했어. Many of his building, 많은 그의 빌딩들을 무엇으로? 다채로운 타일들로. 됐나? 자, this combination of natural, natural designs and bright colors create. 자, 이게 다 지금 주어죠.
그 조합이야. 이 조합인데 무엇과 무엇의 조합이냐면 자연적인 디자인과 밝은 색깔들의 조합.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이게 가우디 건축물의 특징이잖아. 그지? 자연전, 자연적인 디자인과 대담한 색깔. 이 두 가지가 가우디 건축물에 나타내는 뭐다? 공통적인 특징이다. 그러니까 여기 뭐가 나올 수 있을까? 빈칸 추론 때릴 수 있겠지. 이래니? 그리고 자, 여기가 주어라는 사실에 주목해야 돼. 절대 여기가 주어라고 보면 뒤진다. 그러니까 여기 뭐가 나와? 수일치 문제가 당연히 나오지. create냐 creates냐 이런 거 틀리면 진짜 씨. 하선아, 알지? 야, 니네 그 연수고는 교과서만 있는 문제 다 때려 맞춰도 한 오십 점 나오지 않냐? 교과서 삼분의 일 나오고? 교과서 삼분의 일, 부교서 삼분의 일, 모의고사 삼분의 일. 음, 그렇군. 자, 어쨌든 봅시다. 자, breathtaking은 뭐냐면 숨을 빼앗아 간다는 거거든? 숨을 가져가는 거야. breath, 숨, take, 취하다. 그러니까 뭐 숨이 멎는 이거야. 그리고 ing까지 묶어서 이거 형용사입니다. 숨이 멎는 이거든. 근데 이거를 어떻게 내? 여기 ing가 냈으니까 살포시 taken 정도로 바꿔놔. 이렇게 breathtaking. 뒤진다, 이거 틀리면. 알겠지? 자, 숨이 멎는 자연, 시각적인 경험을 만든대. 이 조합은 숨이 멎는 시각적인 경험을 만든다. 그죠? 어떤 조합이라고? 자연의 디자인과 대담한 색깔 또는 밝은 색깔. 이랬죠? 자, here are some of Gaudi's greatest work. 여기에 있어. 뭐가 있냐면 가우디의 위대한 작품들 중 몇 가지가 있대. 자, 이것은 뭐 나올 확률이 희박하긴 하지만 수일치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 잘 기억하고 여기가 주어입니다. 이게 동사야. 이렇게. 이거 도치된 거다잉. 이건 아마 안 물어볼 거야. 됐죠? 만약에 물어본다면 찍을 저기 아라고 그냥 확인해놔라. 됐죠? 그리고 여기 some of도 반드시 뒤에 있는 명사로 가지고 수일치를 해야 됩니다. 여기 s 붙어 있으니까 복수다. 잘 확인해 놓고. All of which 나왔지, 그지? Are found in the city of Barcelona 나왔는데 만약에 니네 학교 선생님이 문법을 좋아한다면 여기 부분은 냅니다. 무슨 말이래? 무슨 말이냐면 자, 봐봐. of which거든. Of which가 all을 꾸며주는 형태야. 근데 이걸 어떻게 바꾸냐면 이렇게 바꿔. All of them. 이거 될 것 같거든. 그지? 봐봐. 여기에 가우디의 위대한 작품들 중에 몇 가지가 있다. 그것들 중인, 그것들 중 전부는 발견되어진다. 바르셀로나 city. 되지? 근데 이렇게 쓰면 틀려. 왜 틀리냐면 이 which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어? 접속사가 들어가 있지. 만약에 이걸 이렇게 쓰고 싶잖아? 그럼 여기에 and를 붙여야 돼.
And all of them이야. 이러면 이거 맞아. 내 말 이해되지? 근데 이걸 또 이렇게 낼 수 있어. And all of which. 그럼 또 이거 틀려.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어떻게 써야 돼? which를 쓰려면 and 지워야 돼. them을 쓰려면 and를 붙여야 돼. 그지? 이런 문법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내. 이제 마팅이 가지, 그러면 이제. 됐어요? 그럼 여기 또 and 붙여놓고 여기 them 대신에 it을 쓰면 틀려. 왜? 얘는 greatest works를 대신하는 거거든. 뭔 말인지 이해되죠? 알겠지? 그래서 이 세 가지 잘 기억해놔. 나온다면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물론 수동태 잘 기억해놓고. 됐나? 자, 여기까지 무슨 제목 뭐였어? 가우디 얘기하는 거지, 그지? 가우디인데 어떤 가우디야? 자연의, 자연에서 영감을 받은 새끼. 가- 건축가. 건축가 다시 한번 architect다이. 아키텍처는 뭐라고? 건축. 그리고 자연, 가우디의 원천, 영감의 원천. 여기 밑에 또 있어. 잉? 제목, 특징, 가우디 작품의 특징. 이럴 수도 있죠. 됐어? 두 가지 뭐라고? 자연의 디자인과 대담한 색깔. 아, 이거 외우는 게 그렇게 어렵구나, 씨바. 어? 아, 집에서 백 번씩 외워. 알겠냐? 유찬이 듣고 있냐고, 씹새야. 복창해, 새끼야, 빨리. 자, 그 다음. 자, 여기 파크 구엘 보자. 됐니? 자, 이제부터 뭐가 나올까? 가우디가 만든 건축물들 몇 가지가 나올 거야. 그지? 자, 파크 구엘은 스페인어인가 봐. 뭐다? Public park다. 공공의 공원이다. 됐어요? 그리고 is니까 얘는 뭐랑 연결시켜야 돼? 얘랑 연결시켜야 되죠? 그리고 one of Gaudi's most decorative works래. 자, 여기 decorative에 집중해야 되겠지? 왜 집중해야 돼? 이게 파크 구엘이라고 하는 건축물의 특징이니까. 가장 장식적인 작품들 중에 한 가지다. 그죠? 파크 구엘하면 뭘 떠올라야 돼? 장식적이야. 됐습니까? 자, 가우디는 완성했어. 이 공원을 언제? 천구백십사 년도에 완성했다. 아, 이런 건 내용 문제 나올 수도 있는데 이런 거 틀리면 좀 쪽팔린다. 그지? 자, 계속 봅시다.
여기 과거 형태 잘 봐라. 과거 형태 동사로 쓰인 거다. 야, 이거 봐봐. 동사로 쓰였잖아. 근데 여기 내가 이 지문은 피피 향연이라 그랬지. 그럼 니네 선생님들 되게 자연스럽게 이거를 아이엔지로 바꿔놓으신다? 그러면 니네는 자연스럽게 존나 고민하신다? 그럼 작살 난다. 이거 동사다잉. 됐죠? 자, 그 다음 보자. It was built. 수동태 나온 거 보이지? 그것은 지어졌대. 그것이 뭡니까? 파크 구엘이죠. 누구에 의해서? 누구를 위해서? 이 저 새끼에 의해서. 구울이네, 이름이. 그래서 구울인가 보다. 그죠? 유세비 몰라, 씨발. 스페인어는 몰라. 얘가 누구냐면 부자인 사업가야. 그지? 부자 사업가. 됐습니까? 부자 사업가를 또 설명하고 있어. 가우디의 스타일을 존중, 존경하는. 됐죠? 뭐 높이 평가하는 이란 뜻이야. 됐습니까? 가우디의 스타일을 높게 평가하는 부유한 사업가인 저 새끼를 위해서 지어졌대요. 됐습니까? 자, 이 구엘은 contains, 파크 구엘 공원은 포함합니다. Amazing한 돌 구조물. 그리고 gorgeous, 뭐, 뭐라고 해야 돼? 고상한 뭐 이런 거. 고상한 타일들을 그리고 아름다운 건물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됐죠? 여기서 봐야 될 거 뭐다? ing 붙어있다. 왜? 돌 구조물들이 놀라움을 느끼는 게 아니니까. 피피 쓰면 놀라움을 느껴야 되거든. 그래서 ing 쓰는 잘 기억해놔라. 됐죠? 자, at the entrance to the park. 부사구 마찬가지 나왔어. 동사 나왔고 주어 여기 있다. 이것도 도치야. 됐니? 그 공원 입구에 두 개의 건물이 있습니다. 됐니? 그런데 both with curved roof. 둘 다 뭘 가지고 있어요? 휘어져 있는 지붕을 가지고 있어요. 됐니? 휘어져 있는 지붕을 가지고 있는 두 개의 건물들이 있다. 됐니? 뭐가 됐다고? 도치됐다. 뭐 조심해라? 수일치 조심해라. 이해됐지? 계속 가자. 자, these buildings 나왔지, 그지? 얘가 가리키는 게 뭐야? 뭐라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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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두 개의 빌딩. 어디에 있는 거야? 파크구엘 어디에 있어? 입구, 공원 입구에 있는 거 잘 기억해. 됐죠? 자, 이 빌딩들은 seem to be taken directly, 취해짐 당한 것 같아. 즉, 가져와진 것 같대. To be 피피는 뭐해? To 부정사의 무슨 태? 수동태다잉.
이해돼? 그냥 이게 to take면 가지고 온 것 같다고, to be taken이면 가져와 진 것 같다고. 여기서 뭐로 쓰였다? 수동태로 쓰였다. 잘 기억해놔라. 알겠죠? 자, 직접적으로 어디에서? 헨젤과 그레텔에서 바로 가지고 온 것 같다. 됐죠? 이해됐죠? 그 공원은 또한 집이래. 즉 고향이다, 뭐 본거지다, 뭐 이런 거겠죠? 무엇에? Famous Dragon Fountain, 그 유명한 용분수, 유명한 용분수의 고향이다. 용분수가 있다 이거겠죠. 됐습니까? 음. 근데 그 용분수가 어디에 더 둘러싸여져 있어요? 아름답, 아름답게 칠해져 있는, 뭐 아름다운 색깔을 가지고 있는 타일로 뒤덮여진. 됐습니까? 여기까지 됐죠? 예, colored 피피라는 거 잘 기억해 놓고. 됐나? 여기에서 뭐 봐야 될 거는 뭐 별거 없었고, to be taken 좀 잘 봐주고, directly라는 거, 부사 쓰였다는 거 잘 확인해라. 됐죠? 너네 혹시 direct의 반대는 뭔지 아냐? 아, indirect야. 이 새끼들 몰라. <laughs> 이 새끼 아름다워. 어가 아니고 네가 우 이거거든, 새끼야. 아유, 씨. 됐냐? 자, 여기 순서별 잘 확인해라. 그래서 여기랑 여기 사이 위치를 잘 봐두라는 거야. 알겠죠? 알겠냐? 음. 자, 여기에 나와 있는 known은 분사구문이야. 그래서 El Drac로서 알려져 있는지. 됐니? 여기 as 나왔지, 그지? as 뭐라고? 뭐뭐로서 알려진. to 뭐라고? 누구누구에게 알려진. for 뭐라고? 뭐뭐로 유명한. 됐죠? 이거 헷갈리기 시작하면 이제 답 없다잉. 자, El Drac로서 알려져 있는. 근데 이러한 것은 의미한데, dragon을 의미한대. In the language of Catalonia. 카탈로니아어로 El Drac은 dragon을 의미한대. 됐죠? 자, 이거는 니네 선생님한테 물어봐. 컴마, 컴마 나와 있으면 사실은 계속적용법으로 안 취급하는 경우도 있고 안 하는 경우도 있어. 선생님마다 좀 그 논점이 다를 수 있거든? 그러니까 여기 계속적 용법으로 봐서 that을 바꿔줘야 됩니까? 아니면 이거 that으로 바꾸면 안 되나요? 이걸 물어보라고. 이랬죠? that으로 바꾸면 안 돼. 그럼 계속적 용법으로 쓰인 거고, that을 바꿔도 돼. 그러면 그냥 꾸며주는 거로 보시는 거야. 뭐가 됐던 니네 선생님 취향에 따라. 아시겠죠? 왜? 내시는 니네 선생님이 내시는 거니까. 됐습니까? 자, 계속 봅시다. El Drac로서 알려져 있는 이 다채로운 이 형형색색의 분수. 이거 뭐냐? 이 분수가 용분수지. Dragon Fountain이었지. 이 새끼 이름이 아직 안 나오지 않았나? El Drac, El Drac이구나. 이름이. 그지? 이름은 El Drac. 얘 뭐였지? 유명한 용분수. 그죠? 이 유명한 용분수는 뭐다? A symbol, 상징이래. 어디에? 파크 구엘의 상징입니다.
됐죠? 야, 여기 왜 이렇게 도치가 많이 나오냐? On a hill within the park. 그 공원 안에 있는 언덕에 부사지 있어요. 뭐가 있습니까? 휘어진 테라스들과 그 여러 색이 칠해져 있는 의자들이 있습니다. 타일 의자들이 있대. 됐죠? 자, 여기도 보면 알겠지만 수일치 잘 조심해야 돼. 도치된 거니까. 자, 그런데 여기는 where가 나왔어요. 잘 봐야 되지. 왜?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가 완벽하게 다 있으니까 여기는 where가 되는 거야. 그리고 앞에가 뭐니까? 장소니까. 여기까지 됐습니까? 이거 that으로 바꾸면 돼, 안 돼? 돼, 이 새끼야. 관계부사 that으로 바꿀 수 있다. 잘 바꾸진 않아. 이. 근데 바꿔도 틀리진 않아. 무슨 말인지 되지? 이거 what으로 바꿀 수 있을까, 없을까? What으로 바꾸면 또라이지. 이거 which로 바꾸면 돼, 안 돼? 안 되는데 which 앞에 전치사가 붙어 있으면 돼. 여기서는 뭐 on 아니면 in 정도 될 수 있겠지. On which, in which 붙으면 된다고. 이해됐니? 여기까지 잘 기억해놔라. 됐나? 자, 두 번째 끝났네. 자, 이번에는 글의 제목이 뭐다? 파크구엘에 대한 얘기일 거지. 뭐다? One of Gaudi's most decorative works. 그 가우디의 가장 장식적인 작품들 중에 하나. 파크구엘 기억해야 되는 거 뭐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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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Decorative다. 됐죠? 이해됐니? 오케이. 십 분 시작.